네.
샬롬. 우리 예우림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사랑과 은혜로 축복하기를 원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한 해를 다 지나가면서 우리 교회는 괄목할 만한 발전이 있었습니다. 특별히 전도에 의해서 많은 영혼들을 구원했고, 또 코로나 이후로 우리 예우림교회가 소그룹 모임을 다시 일으켜 세우는 한 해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새해에는 우리 교회의 중심적인 목표는 소그룹 모임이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소그룹 모임의 활성화에 가장 중요한 것은 성경을 읽고 성경을 통하여서 은혜 받는 시간입니다. 특별히 성경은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입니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많은 것을 발견하면서 생명을 살려냅니다. 플레밍은 페니실린을 발견해서 수많은 죽어가는 사람들을 살려냈고, 칼 슈타이트는 그는 혈액형을 발견하면서 혈액형이 서로 짝을 이뤄가면서 수혈할 수 있는 그 엄청난 생명의 길을 열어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들에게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그 통로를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예우림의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빛입니다. 어둡고 답답했던 한 해였다면 이천이십오 년도에는 더 넓은 하나님의 세계로 나아갈 수 있도록 우리 성경에 한번 빠져봅시다. 그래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영혼이 다시 살아나고 생명이 살아나고 가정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기적을 맛볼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